오늘 정말 그동안 많은 주제보다도 너무나 예민하고 민감한 내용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보육원에서 성폭력, 폭행 5년간 시시, 10년간 보육아동 학대라는 이 부분은 뉴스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보육원에서 그 폐쇄된 환경에서 장기간 학대되고 있는 아이들이 있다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원생과 원생 간의 폭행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 원생들을 보육사님들이 학대하고 폭행하기도 합니다. 원생과 원생 간에는 우리가 한 가정집에는 한 명에서 세 명 있으면 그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서열을 정할 수 있는 그 확률이 낮지만 여러 명이 함께 사는 그곳에서 갈등은 피할 수 없는 운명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단체 생활에서는 어떤 사소한 갈등이 큰 싸움으로 이어지기도 하지요. 폐쇄되어 있다는 것은 그 어떤 아동을 학대한 사실이 밖으로 알려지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형들로부터 피해를 받은 친구들이 또 형들이 되면 또 가해자가 됩니다. 형들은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도 분명히 고등학생이 되면 동생들을 때릴 거야. 그렇게 맞아온 동생들은 나도 맞는 것이 당연한가 보다 라고 해서 그렇게 어릴 때부터 맞는 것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그냥 체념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뉴스의 내용에 보면 왜 아이들을 왜 때렸느냐라는 사례를 보니까 옷장을 지저분하게 했고 그래서 파리채를 때리고 화장실에 가두고, 또한 간식을 몰래 먹거나 빨래를 제때 찾아가지 않았다. 그리고 시끄럽게 운다. 여러분, 이러한 아이를 학대할 수 있는 사례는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 그 사례가 단체에서, 즉 아이들에 대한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에 대한 부분보다도 아동을 통제하고 보육에만 관심을 가지다 보니 하나부터 열까지 아이들을 학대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한 달 동안 말을 못하게 하고, 그리고 밥을 늦게 먹는다고 혼내기도 하고, 그래서 형들이 바늘로 쑤시기도 하고, 심지어 보육사님은 그 토한 것을 먹게 하기도 하고, 소변을 먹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 피해 학생이 내가 맞았다는 것을 말하려고 하니까 쫓아내겠다고 위협하기도 하고, 그렇게 원생과 원생 간에 너 우리가 때리는 거 말하면 더 때릴 거야 라고 얘기도 하고, 어떤 직원은 그 아이들에게 우리들 때리는 것을 원망하지 마라. 너희는 우리가 없으면 너희 어떻게 할 거냐. 바닥에 버려질 신세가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이 정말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사실. 정말 보육사님들 입장에서 또 이해가 되긴 됩니다. 아이들을 관리하고 통제할 때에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럼에도 기다려줘야 되는데 관리를 하다 보니까 뭐 하나부터 열까지 아동들을 학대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되는 겁니다. 먹는 거, 자는 거, 입는 거, 청소하는 거, 공부하는 거, 뭐든지 이게 마음에 안 들면 그 조건이 생기는 거죠. 아동을 학대할 수 있는 조건이 생기는 것입니다. 물론 대한민국의 많은 그 보육사님들께서 아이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있지만 저 역시 그분들의 사랑을 안 믿는 것은 아닙니다. 안 믿는 것은 아니지만 그분들의 사랑과 또 원장님의 보육원을 설립했을 때의 정말 좋은 뜻, 그 뜻을 믿는 것보다도 우리나라에서 보육원에 대한 사전 점검과 실태 조사를 하는 것이 더 급선무입니다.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보육원에서는 누군가를 때렸을 경우에 때리고 맞고, 보육사가 직원이 아이들을 때렸을 경우에 그 사실이 외부에 알려지게 되면 시설이 폐쇄가 됩니다. 그래서 시설이 폐쇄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사건을 무마시키고 또 다른 직원들도 그것을 신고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직장이라는 그 하나만으로 그 사실을 묵인하기도 하죠. 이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떤 한 아이가 직원으로부터 학대를 받으니 그 담당 지자체의 사회복지과에 민원 제기를 했습니다. 이런 어떠한 분께서 직원이 우리를 학대한다. 그 민원을 받은 사회복지과 직원께서는 그 시설에 전화를 해서 이러한 일이 있느냐, 과연 그 사회복지과 직원은 누구의 편을 들까요? 아이 편에서 처음 들었을 때 그 보육시설이라는 것은 지자체의 운영비를 받습니다. 그 지자체도 보육원이 있음으로써 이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서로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러한 민원을 받았을 경우에 사회복지과 직원은 선뜻 이 시설을 고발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일단 뉴스에 근거해서 얘기를 하면 1년 이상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에게 방을 바꾸어 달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 직원들은 방을 바꾸어 주지도 않을 뿐더러 아동 양육 일지에 아무 이상이 없음이라고 강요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보육원에 있는 폭행은 계속 대물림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밤마다 매일 맞는 그러한 생활들, 365일 맞는 그러한 것이 아이들에게 얼마나 스트레스이겠습니까? 보육사님들이 아이들을 보살필 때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받겠지만 그 스트레스를 아동의 훈육을 넘어서서 학대가 된다면 그게 얼마나 가혹하겠습니까? 앞서 뉴스에 나온 이 보육원은 한국사회복지협의회로부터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었고 지자체로부터 20억을 받는 기관입니다. 제가 이 영상 설명란에 이 뉴스, 아동을 학대한 뉴스에 대한 주소를 링크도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맞고 자란 친구들은 친구 인터뷰를 보니 그곳에 있을 때 세 가지를 생각했다고 합니다. 살인과 자살과 가출. 땅에 많은 보육원을 제가 비화하는 것은 아니지만 정말 보육원이 그렇게 폐쇄되어 있는 상황, 그리고 그 아동의 인권이 무방비하게 노출되어 있는, 아동의 인권이 전혀 없는 아동학대가 자행되고 있는 그곳에서 어떻게 아이들이 제대로 보호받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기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핵심적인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보육원은 폐쇄된 공간이기 때문에 폭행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폭행이 이루어졌는데 이 사실을 외부에 알려지는 것이 더 어렵다. 보육사님들은 그리고 생활지도원 직원들은 그러한 폭행을 방관하고 폭행 사실을 알더라도 그 사실을 외부에 신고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상황이 잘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시설이 폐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육사님들은 아이들을 보살피면서 통제를 하고 훈육하면서 받은 스트레스를 아이들에게 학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잘 조성되고 있다. 아이들이 폭행을 당하고 학대를 받음으로써 아이들은 스스로 살인과 자살과 가출에 대한 충동을 자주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폭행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아이들을 보살피는 중요한 것은 보육원이 없어지고 모든 아이들이 입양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보육원을 없앨 수가 없다면 아이들을 보살필 수 있는 최소한의 인원을 만들어서 각자의 방에서 각자 따로 생활할 수 있도록 구조적인 시설을 먼저 시설 환경을 개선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국가기관, 그 지자체 사회복지과와 보육원에서의 그런 관계가 서로 서로 도와주는 관계이지만 서로 견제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한국고아사랑협회나 고아권익연대나 고아 당사자들로 만들어진 단체에서 그것을 감시 감독할 수 있는, 그곳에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항상 감시 감독할 수 있는 이러한 어떤 통로, 어떤 연결이 잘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저는 모든 시설 원장님이나 보육사님들의 어떤 수고와 노력과 헌신에 대해서는 정말 저는 존경합니다. 그러나 그분들의 수고와 헌신을 저는 믿지 않겠습니다. 우리나라에 그 아이들을 좀 더 보살피려고 노력하고 그들의 아픔과 상처를 만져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시스템과 보호 체계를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이러한 일들이 더 사건을 은폐하는 원장님이나 그러한 폭행을 묵인하는 직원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우리 정부에서는 항상 상시적으로 감시 감독을 해 주시고, 생활지도원 분들도 받는 스트레스를 잘 풀어줄 수 있는 보육사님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또 계속해서 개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보육원의 아동의 인권이 제대로 실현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물론 단체에서 아이들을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아이들의 개개인의 인권을 다 존중하는 것이 불가피한 상황이라는 것을 이해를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 아이들의 어떤 정서나 어떤 자립에 대한 의지나 그러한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정책과 프로그램들이 개발되어서 이 아이가 정말 혼자서 이 사회를 살아가고자 하는 생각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보살펴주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